CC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살미면 이장협의회장 맡고 있는 김원석입니다. 저희 살미면의 옛 이름은 사을미면입니다. 살미면의 살은 물결이 빠르다는 뜻으로 살미면 지역의 계곡이 좁고 물살이 빨라 붙여진 이름입니다. 또 살미면의 미는 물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저희 살미면은 남한강과 달천 사이에 형성된 산악 분지의 자리 잡은 마을로 충주시의 동남쪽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까지는 살미면 중심 지역은 충주에서 청풍으로 이어지는 남한강변의 문화리, 무릉리, 신당리 지역에 있었습니다. 육로로 통해 충주에서 청풍으로 갈 경우에 살미면 문화리와 제천시 한수면 한강리를 걸쳐가야 하는 수륙 양면의 교통 요지였습니다. 저희 살미면은 1985년 충주댐이 완공되면서 아픔을 간직한 고장입니다. 당시 7개 마을이 수몰되었고 4,431명이 고향을 떠난 다른 곳으로 이주하였습니다. 향산리 북쪽에 대림산성이 있는데 고려시대 김유후 장군이 1253년 몽골군의 침입을 충주산성에서 물리쳤다고 하는데 그 충주산성이 바로 대림산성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살미면 주민들은 대부분 논농사와 밭농사에 종사하고 있으며 충주 주변에 관광과 낚시 등 여가가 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저희 살미면은 특산물은 대학찰 옥수수입니다. 여름철 별미로 소문이 나면서 해마다 옥수수 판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알이 크고 크기가 균등하며 달고 쫀득한 식감이 일품이라 한번 맛을 본 소비자들은 다시 찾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복숭아를 재배하고 농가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살미면에 재배되는 복숭아는 2016년 충주 지역의 최초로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대만 등의 수출길에 오를 정도로 품질과 맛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별한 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살미면 체육회에서는 주민 130여 명이 참가한 걷기 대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로 지친 주민들을 위해 일상 속 답답함을 떨쳐버리고 건강한 일상 회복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희 살미면은 충주댐 완공으로 아픔을 간직하고 있지만 지역 역사를 소중히 여기고 대학살 옥수수의 재배하며 미래를 꿈꾸는 있어 발전 가능성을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 살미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